사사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키워드는 연단과 배움의 역사, 기억과 순종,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앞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그런 처지에 남겨두신 것은 그들을 시험하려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시험하여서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게 하기 위한 연단과 배움입니다. 그들은 전쟁을 모르는 세대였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사는 법을 모르는 세대였습니다. 그들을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두시고 그리고 이러한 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사는 법을 배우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블레셋 다섯 군주를 비롯하여서 가나안 땅에 사는 여러 족속들을 남겨두셔서 이스라엘을 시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나온 대로 그들에게 순종을 배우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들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과 결혼하고 그들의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들을 행하여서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하나님을 잊은 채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겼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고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그들을 넘기셨습니다. 그렇게 팔 년이 지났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믿음으로 땅을 정복하여서 갈렙의 딸 악사를 얻었던 옷니엘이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싸웠고 승리했고 그 땅에 사십 년의 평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십 절을 보면 옷니엘의 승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옷니엘에게 임하여 싸웠으며 여호와께서 구산 리사다임을 옷니엘의 손에 넘겨주셨다 했습니다. 이것이 사사시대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이방 민족으로부터 압제를 당합니다. 이스라엘은 괴로운 가운데 울부짖습니다. 하나님은 그때 한 구원자, 즉 사사를 보내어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 그 땅은 평화를 얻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을 의지할 때 승리와 평화를 주신다는 것을 배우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무지와 망각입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무지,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승리하게 하신 역사에 대한 망각입니다. 일 절을 보면 그들이 가나안의 전쟁들을 알지 못했다 했고 이 절에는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신다고 했습니다. 사 절을 보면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을 알게 하고자 하신다 하셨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첫 번째 사사가 믿음으로 싸웠던 옷니엘입니다. 옷니엘이 믿음으로 싸워 이기게 하셔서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억과 순종은 악한 순환 고리를 깨뜨리는 도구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억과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에는 진리의 말씀을 이미 알고 있는 교회들을 향해서 그 진리를 항상 생각나게 하려고 편지를 쓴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기도의 성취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의 성령님이 오실 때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과 그 일들을 기억나게 하여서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은 기본 자세와 기술들을 반복해서 연마합니다. 실제 경기에서 본능적으로 그것들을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물론 우리 일상은 운동처럼 순간적인 반응을 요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기억은 우리 일상을 위해 필요합니다. 우리 삶을 위한 배움입니다. 그것들을 전혀 모르고 또는 기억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 수 있겠습니까? 옷니엘은 이스라엘 땅에 사십 년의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원한 평화를 주십니다. 그것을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셔서 모든 믿는 자들로 하여금 그 모든 가르침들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그래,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은 무엇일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고 기억함으로 선하신 하나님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진리의 성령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분의 도우심을 받아 사는 것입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기억하며 모든 은혜 가운데 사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과 더불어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을 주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삶으로 밀려드는 세상의 유혹과 불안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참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그 은혜를 나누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